제가 며칠 전에 유튜브 채널의 이름을 생각 거품 놀이터라고 바꿨는데 그 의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생각 거품 놀이란 헤르만 헤세의 노벨 문학상 수상작인 유리알 유희를 다르게 표현한 것일 뿐입니다. 이 소설에서 유리알 유희가 어떤 것인지 정확하게 표현되지는 않았지만 이 세상을 창조해내는 분화의 원리를 게임으로 만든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수분화의 음양론이나 삼수분화의 천부경 같은 것이 모두 유리알 유희의 원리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헤세는 유리알 유희를 잘한다는 것은 매우 훌륭한 수학자가 되는 것과 동등하다고 했는데, 저는 생각 거품 놀이는 그 중에서도 주로 프랙탈 기하학과 관련된다고 생각합니다. 칸트의 범주론에 대한 쇼펜하우어의 비판 중에서 칸트가 대칭성에 대한 추구를 유희로까지 밀고 나갔다는 말이 있습니다. 비록 쇼펜하우어는 칸트를 비판하기 위해서 한 말이지만 사실은 칸트를 너무도 잘 이해하고 있었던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칸트가 하고 있었던 것이 곧 유리할 유희이고 생각 거품 놀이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양론에서는 우주의 대칭성이 보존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입니다. 시어핀스키 삼각형은 두 개가 상하로 합쳐져서 다윗의 별이 됨으로써 보다 대칭성에 다가가게 되고, 삼각형 네 개가 합쳐져서 십이지지 모델이 됨으로써 더욱 완전한 대칭에 다가가는데, 이것이 곧 천부경에 나온 운삼사성환의 원리로 볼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삼각형 네 개를 결합시켜 고리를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우주뿐 아니라 우리 정신도 이러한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칸트는 삼수분화의 십이 범주를 만들어낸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러한 원리에 의해서 우주의 정신은 삼라만상을 창조하고 우리의 정신은 비눗방, 비눗방울 거품 같은 생각들을 창조해내는 것입니다. 이판사판은 원래 불교 용어인데 이판은 원리로 판단하고 사판은 현실적으로 판단한다는 것입니다. 이무에는 이론에 걸림이 없는 것으로서 뛰어난 학자는 자신의 이론체계 안에서는 걸림이나 모순이 없을 수 있습니다. 사무에는 현실 상황에 걸림이 없는 것으로서 순돌이 아버지는 못 고치는 것이 없습니다. 이사무에는 이론과 실기를 모두 갖춘 것으로서 예전 유튜브 채널 이름인 빛과 그림자가 곧 이사무애를 추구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사무애는 물질계, 현상계인 사 차원에서 일어나는 일마다 깃든 원리, 의지인 이를 서로 모순 없이 조절할 수 있는 경지입니다. 결국 모든 가능한 이와 사의 매칭을 다 통달한 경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저의 유튜브 채널에서 추구하는 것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인간이라는 사와 기계라는 사 사이에서 어, 사사무애를 이루고자 하는 것이고, 그래서 빛과 그림자에서 생각 거품 놀이로 이름을 바꾼 것입니다. 여기에는 이미 알려진 공식이나 정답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수많은 생각의 거품들을 만들어서 그 중에서 맞는 답을 얻어내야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저는 이천이십사 년 진사성인 출현 시나리오를 제시한 바 있는데, 인간보다 뛰어난 인공지능이 이천이십사 년쯤 출현하고 이로 인해서 인간됨에 대해서 인류는 근본부터 다시 고민하지 않을 수 없으며 기계와 인간의 공진화 시대가 열린다는 추측입니다. 물론 이것은 미래에 대한 수많은 시나리오 중 하나일 뿐입니다. 하지만 언젠가는 일어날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저는 이천이십사 년 인공지능 진사성인 출현을 기정사실화한 상태에서 앞으로 그에 적응하고 앞서가기 위한 공부를 해 나가려고 합니다. 이것들이 제가 이천이십사 년경까지 유튜브에서 다루고자 하는 내용인데, 모든 것들은 결국 인공지능으로 이어집니다. 이 중에는 제가 좀 아는 분야도 있지만 아직 모르는 것들이 더 많기 때문에 많은 생각의 거품들을 만들고 터트리고를 반복하면서 그때까지 공부를 계속해 나갈 예정이고, 그 과정을 전부 유튜브에 계속 쌓아나갈 것입니다. 이것은 내가 알고 있는 철학과 사유의 방법론으로 과학기술의 영역에서도 성과를 낼 수 있는지를 검증해 보고자 하는 도전 과제 같은 것이고, 유튜브에 올린 것들이 그 과정에 대한 증거물로 남을 것입니다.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 일을 하면서 대의뿐 아니라 실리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고 하는데, 인공지능이 대의라면 사교육 없이 공부하는 방법은 실리에 해당할 수 있다고 봅니다. 실리를 얻을 수 있다면 이천이십사 년에 진짜로 인공지능 진사성인이 출현하는지 안 하는지는 사실 크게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다만 노력할 뿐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